네, 저희가 요즘 계속 사사기를 한 장씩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스타트 때도 이와 같이 이렇게 똑같이 한 장씩 읽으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 삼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손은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잘 알 정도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삼손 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머리카락이죠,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 때문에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그 머리카락으로 인해서 블레셋을 물리치기도 하지만 또 그 머리카락 때문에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기도 하는 그런 일이 결말을 맺기도 합니다. 사실 삼손 이야기는 삼손이라는 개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삼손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로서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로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타락과 죄를 보면서도 그들을 향한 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우리가 잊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 1절 말씀인데요. 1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또 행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표현을 사사기에서 계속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를 통해서 구원을 받고 또 평안한 삶을 살게 되면 또 얼마 있지 않아서 또 다시 타락한 삶으로 돌아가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계속 보아왔습니다. 삼손은 사사기에 나오는 마지막 사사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사사인 삼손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편해지면 또 다시 죄악된 삶으로 다시 어김없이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죄는 내가 짓고 싶으면 짓고 안 짓고 싶으면 안 짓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가 오늘 좀 배워야 할 말씀입니다. 이 죄는 로마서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로마서 7장 18절 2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올렸는데 여기 안 올라오네요. 이렇게 말씀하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려고 해요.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해요. 그런데 결과는 시원하게 내가 원하는 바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과는 죄를 짓고 있는 상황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말한 것처럼 죄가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죄가 나를 끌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고 오히려 악을 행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해서 죄 가운데 빠지는 것을 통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 죄는 죄가 죄를 낳고 또 그 죄가 죄를 낳고 이렇게 죄는 반복해서 낳고 낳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절대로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되고요. 아무리 작은 죄라도 그것을 우리는 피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죄 앞에서 그 죄가 내 안에서 떠나갈 수 있도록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교하는 그 죄 때문에 블레셋에 의해서 40년 동안 지배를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전 같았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사기 공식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벌하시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울부짖습니다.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위해서 사사를 세워주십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공식인데요. 이런 공식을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2절에서는 당연히 이런 말씀이 나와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2절을 보시면 그 말씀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봅니다. 바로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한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이런 말씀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타락, 징계, 회개, 구원과 회복 이런 사사기 공식에서 이스라엘의 울부짖음이 빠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푹 빠져서 더 이상 회복하지 못할 상황까지 이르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그냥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죄에 점점 더 깊이 빠지면 빠질수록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돌처럼 단단해지고 굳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이처럼 단단하게 굳어진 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무리 징계하고 야단을 치고 그렇게 해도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의 마음이 단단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질 않아요. 하나님이 징계하셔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가 죄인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결론적으로 이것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죄를 가볍게 여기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또는 예배 가운데 삶의 현장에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죄에 대한 가르침을 깨달음을 주시면 그 죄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단단하기 전에 얼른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나오시고 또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그 죄를 깨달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또 저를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절대로 창피한 것이 아닙니다. 죄 가운데 우리는 늘 살아가고 있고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그것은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래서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삶의 길로 나아가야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삼손이 태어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는 그야말로 아주 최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삼손의 어머니에 대한 소개를 하는데, 삼손의 어머니는 우리가 말씀을 읽은 것처럼 임신하지 못하는 불임 여성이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불임 여성이었어요. 그런데 이처럼 아이를 낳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것과 함께 아무 소망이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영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아무 소망을 가지고 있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과 아주 흡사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처럼 아이를 낳지 못하였던 여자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 아들이 그저 평범한 아들이 아닌 하나님께 구별된 그런 사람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까지 하고 갑니다. 4절부터 5절 말씀을 요약을 하면은 포도주와 독주를 삼가 마시면 안 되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아야 할 뿐만 아니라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되는, 즉 나실인이 될 것이라는 특별한 소명을 삼손의 어머니에게 주었습니다. 나실인이라는 것은 자신의 삶을 일정 기간 동안 온전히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또 하나의 사실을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끝없는 긍휼입니다. 긍휼이라는 것은 불쌍하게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황은 죄에 완전히 깊이 잠겨서 그 마음이 너무나도 단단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개할 줄도 모릅니다. 이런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단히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되고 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완전히 멸망되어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살려달라고 그렇게 하지도 않는, 구원하지도 애원하지도 않는 그런 뻔뻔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스스로 사사를 세워주십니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처럼 완전하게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불쌍하게 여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도무지 사랑받을 자격도 없고 불쌍히 여김받을 자격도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아낌없는 그 독생자를 보내주신 것과 같습니다. 아이를 놓지 못하는 여성을 통해서 장차 사사가 될 아들을 주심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긍휼이 얼마나 끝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죄인들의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는 항상 죄 가운데 넘어지는 자들이라도 하나님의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에 우리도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인 삼손의 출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깊은 죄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까? 더 이상 회개할 수도 없었고 또 그런 영적인 그런 파상 가운데 있었던 그들에게 아무리 작은 죄라도 쉽게 여겨서는 안 되고 항상 죄로 인해서 마음이 단단해져서는 안 되는 교훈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또 그런 죄 가운데 빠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은 끝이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 영성과 같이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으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우리는 겸손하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절망을 이기고 소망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잘 새겨서 항상 죄를 우리에게 떠나가게 멀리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또 7월 한 달도 이런 말씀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